많은데 중독은 어떻게 생기냐? 이 중독은 반드시 뭔 대상이 필요해요. 알코올이 필요하다는. 알코올이 대상이 되면 알코올 중독이라 그러고요. 게임이 대상되면 게임 중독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도박이 그게 원인이면 도박 중독이라 그러고, 이 대상이 존재하거든요. 자, 이 대상에 관련되는 중독이 만들어지는 이유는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 스트레스 때문이에요. 자, 일상에서 우리는 늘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런데 힐링하는 방법도 내가 내 나름대로 습관적으로 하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뭐를 합니까? 남자는 제거하고 또는 회피하려고 듭니다. 뭔가를 통해서 하려고 드는 이 제거하고 회피하라고 무의식이 계속 나한테 막 신호 보내니까 어떻게 돼요? 뭐가 만들냐면 그때 만들어지는 게 강박이에요. 즉 제거하려고 하는 강박이 만들어집니다. 강박이 형성되게 되니까 이게 제거를 하라는 강박적으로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해야 되는데 할 수 없는 환경이 만들어지면 뭐가 만들어져요? 그때 만들어지는 게 불안이에요. 불안하고 초조해져요. 그래서 알코올 중독자들이 갑자기 평상시에 또 멀쩡하다가 이쪽에서 알코올이 생각이 나거나 알코올에 뭔가 하나 됐다 그러면 손이 막 갑자기 부들부들 막 돼. 왜? 그게 강박에 의한 불안 증세 때문에 나타나는 거거든요. 마치 공황장애가 나타나듯이 뭔가 신체에 이상한 반응들이 막 나타나요. 그게 왜 그냥 불안감 때문에 그래요. 이게 여기서 만들어진 게 불안과 초조가 만들어진 이게 불안증이에요. 여기는 강박증이고요. 이거를 해소하지 못하면 반드시 강박과 불안을 동반하게 돼 있습니다. 엄청난 거죠. 굉장히 강력합니다. 본인이 못 견뎌요. 그래서 뭐를 합니까? 이 대상을 딱 하면서 해소를 합니다. 자, 여기에 스트레스, 마이너스 에너지죠. 이거 마이너스 에너지예요. 이게 크면 클수록 마이너스가 훨씬 크다는 얘기겠죠. 강박과 불안은 반드시 뭘 가지고 갑니까? 마이너스 에너지잖아요. 이거 엄청난 마이너스 에너지예요. 이게 얼마나 크냐는 건 전 잘 몰라요. 그 대신 뭘 합니까? 해소할 때. 자, 이게 0의 감정이라고 놓고 보면은 여기를 플러스 감정이라고 그러고 여기를 마이너스 감정이라고 놓고 보죠. 그러면은 지금 스트레스와 강박과 불안은 어디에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 그리고 난 다음에 해소를 할 때 어디로 갑니까? 이 중독에 빠져서 이 대상에 빠져가지고 해소를 딱 들어가게 되면 여기로 갑니다. 여기 위로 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로 가는데 문제는 뭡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0이라 그래요. 여긴 0이고 마이너스 20에서 0만큼 올라갔으니까 어떤 기분이 느껴질까요? 여기서 플러스 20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실제는 뭐예요? 마이너스 20의 에너지를 플러스 20의 에너지라고 자기가 착각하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중독이에요.
그래서 중독은 플러스가 아예 없어요, 여기는. 그래서 이 중독에, 그러면 또 중독에 또 해소됐어. 그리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다가 또 스트레스 받으면 또 이게 계속 반복된다. 내가 의지 가지고 된다? 우리가 강박과 불안이 자기 의지를 통제할 수 있다? 불가능하다니까요. 그거 안 되면 어떻게 돼? 여기서 강박이 생기고 불안증이 생기는데 하지마! 술 먹지 마! 술 막 빼버리고 그러면요, 그 사람을 어떻게 합니다. 반직임일입니다. 이성을 잃어버린다니까요. 왜 그런 일이 굉장히 많아요. 아닌 거 알죠? 주변 사람들은 다 알아요. 이 사람도 이거 딱 해소하고 딱 보면은 아씨, 그때 왜 먹었지? 아, 이렇게 돼요. 그러다가 스트레스가 강력하게 생기고 강박과 불안이 딱 이번 한 번만. 다시는 안 할 거야. 또 한다는 얘기, 또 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인간의 영역이 아니에요. 이미 고장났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중독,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왜? 중독은 마이너스 에너지를 플러스 에너지라고 착각하는 현상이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 몸과 마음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냐? 주변 사람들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본인만 괜찮은 줄 알아요. 괜찮지 않아요. 중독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이유야를 막론하고 신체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몸이 이상해져요. 얼굴이 달라지고. 근데 본인만 모릅니다. 주변은 다 아는데. 그래서 걱정이 태산이에요. 그런데 본인은 전혀 걱정이 안 돼요. 왜 걱정이 안 됩니까? 야, 이 쉐이들아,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 이게 얼마나 좋은 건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끌고 여기를 집어넣어 버리니까 그 사람도 똑같이 뭡니까? 이제 좀비가 똑같은 좀비가 된 거예요. 그렇게 되고 나니까 야, 이 쉐이야. 그래서 한 명이 두 명을 만들고 두 명이 네 명을 만들고 네 명이 여덟 명을 만들고. 예전에는 이런 중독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지금은 이 대상이 엄청, 사회가 발전하다 보니까 이 대상이 엄청 많아졌잖아요. 거기에 SNS부터 시작해서 인터넷까지 전파되는 속도에 관련되는 매체까지 엄청나게 발전되어 있고요. 요즘 언론에서 그 다음에 기타 등등 매체에서 약 99%가 중독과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다 중독에 빠뜨리는 낚시들이 장난 아니게 많아요. 여러분들이 어느 거를 물을 것이냐가 중요한 거죠. 아이들도 똑같아요. 원리를 모르니까 그게 널렸어요, 도처에. 이 대상은 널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중독이 엄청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사회는 좀비 집단이에요. 중독 집단이라고요. 여기 중독 집단이에요, 지금요. 굉장히 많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중독이고, 전 일중독. 이거 연구 개발하는 중독. 전 스트레스 받으면 이거 해야 돼요. 포럼 해야 돼요. 물론 여러분 치료 없는데 저는 이걸 해야 돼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거 안 받으려고 무지하게 애를 많이 쓰는 거예요. 가능하면은 이 대상에 관련되는 것도 어떻게 하면 긍정적으로. 여러분들 일중독에 빠지면 최소한 뭐는 만들어져요?
일중독에 빠지면 많이. 두 번째는 많이가 만들어지니까 사회적 지위. 뭔가가 만들어져요. 그걸 가지고서 또 누굴 줍니까? 내 처자식이 됐던, 내 가족이 됐던, 또는 내 아이들 키우는데 뭐가 됐던, 혜택을 주던 뭘 주던, 요거는 그거 정도로 쓰니까 그나마도 긍정의 중독이다 치자 이거예요. 알코올 중독, 도박 중독, 무슨 중독은 뭐예요? 다 파괴시키는 거예요. 완전 인생을 다 끝장내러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가면 갈수록 뭐가 됩니까? 다음에는 20이었어요. 그 다음엔 마이너스 20이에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2. 계속 갑니다. 중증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디로 가냐면 마이너스 100까지 가면은 이가 없으면 이 사람 죽습니다. 그렇게 돼요. 그리고 본인이 병든지 몰라요. 죽는 날까지. 그리고 아, 내가 병들었구나 아는 거는 그나마도 다행이에요. 왜? 알면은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거든요. 인간은 누구나 다. 그런데 본인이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못 찾고 있어요. 이게 현실이에요. 그리고 중독 치료 방법 아예 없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이 중독 치료의 기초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과제하는 게 중독 치료하는 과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다른 거는 다 놔두고 이 중독은 마이너스 에너지로만 구성되어 있지 절대 플러스 에너지, 포지티브 에너지가 아예 없습니다. 아예. 자기가 마이너스를 플러스라고 착각하는 현상이 만들어지는 게 중독이에요. 그래서 중독증 있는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데. 그런데 초창기 때는 뭐라 합니까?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도 알아요. 이게 아니라는 거를. 그래서 후회합니다. 자책하고. 그러다가 일정 기간이 지나면 에라 모르겠다. 이제 포기 들어가면은 그냥 해요. 그러다 누군가 공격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논리를 만듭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 건데. 우리가 볼 때 이해가 안 되잖아요. 분명히 마이너스인데 자기는 플러스래. 그래서 중독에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예전에 가장 혐오하던 것만 골라서 합니다. 그 사람이. 저건 인간이 아니야. 근데 지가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자기는 모른대요. 이게 만들어지는 게 중독의 위험성이에요. 중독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근데 아이들은 그걸 보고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늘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뭐 알코올 중독이 됐던 도박 중독이 됐던 이걸 할 때 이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면서 합니다. 내 아이한테 권해줄 수 있으면 해라. 도박 중독인 사람한테 얘기합니다. 집에 있는 땅 문서 들고 가가지고 뭐 다 날리고 있어요. 아들아, 살다 보면 힘들 때가 있어. 그럴 때는 집이고 뭐고 다 팔아서 도박하러 가. 알았지? 라고 권해줄 수 있으면 하라고요. 그거 못 권하면은 그건 중독이에요. 여러분들이 뭘 할 때 그거 못 권할 것 같으면은 그거는 이미 문제 생긴 거예요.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면 됩니다. 중독은 그래서 권할 거냐 안 권할 그거를 한번 해보. 그것도 가장 가까운 내 자식 새끼들한테 그걸 적극적으로 권할 수. 선생님, 저는 권할 수 있어요. 이 새끼야, 네가 나 팔아먹어가지고 그놈이 들고 갈 재산이 없으면 어떡할래?
그 재산은 남겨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놈이 도박 중독에 들어갈 수 있는 재산은 남겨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안 그러면 그럼 그다음부터 뭐를 해야 돼요? 날품팔이 해야 돼요. 진짜 말 그대로. 학교 갈 돈도 없어요. 지가 다 팔아먹어가지고. 이런 얘기를 웃으면서 합니다. 눈깔 튀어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치료해요? 자, 그러면 치료하러 가자. 딱 그런데 돈 그러면 이미 어디에다가 기계에다가 다 때려놔가지고 치료할 돈이 없어요. 그것도 그 사람 인생이에요. 그 사람이 책임져야 될 인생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그만큼 위험한 게 중독이에요. 아, 이거 문제 있구나라고 할 때는 이미 늦은 거예요. 얼마나 많은 문제가 생겼겠냐고. 인간관계부터 시작해서 모든 경제적인 것부터 기타 등등이 싹 다 날아간다니까요. 그거를 몰라요. 그래서 저는 늘 얘기를 합니다. 중독에 있는 분들한테 늘 그렇게 재밌고 즐거우시면 내 아이한테 권하세요 라고. 근데 차마 못 권할 것 같아? 그러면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라고 그렇게 인식을 해야 돼요. 그건.